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같을지라도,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붙잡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서로를 바라보면서 우리 축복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녀로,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한 번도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 손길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내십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절로 고백합시다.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내 온몸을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 우리 잠잠히 잠잠히 주 바라보. 아멘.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아멘. 가장 가까이에 함께 때론 불 가운데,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그렇습니다. 폭풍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가장 가까이에 함께. 우리 삼 절로 고백합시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용서하세요. 나도 그들을, 나도 그들을 용납하는 것, 나를 위해 달리신 십자가 사랑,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살아가. 사절로 고백합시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아멘, 아멘. 주께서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우리 고백합시다. 때로 불 가운데,
때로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하시.
아멘. 가장 가까이,
가장 가까이 함께.
때로 불 가운데,
때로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
가장 가까이.
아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때로
때로 불 가운데 휩싸일
주님, 폭풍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감사, 주님의 사랑에 감사, 주님이 내 곁에 함께하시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선포합시다. 가장 가까이에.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때로
때로 불 가운데 휩싸일
주님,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가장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때로 불 가운데 오직 그 믿음으로 주님 주여, 주여 선포합시다. 우리 가장 가까이 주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창세전의 기업대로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구원을 실패하지 아니하시고 이루시며 인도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 때문에 즐거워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우리가 주님을 즐거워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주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열린교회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기뻐하리로다. 주님 하나님 모든 복을 받으시니 주님을 기뻐합니다. 주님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때로 불 가운데 휩싸일 때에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에도 주님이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사랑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때론 불 가운데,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 가장 가까이 함께 하시네. 이 놀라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을 홀로 받아주시고 우리는 평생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물 드리며 신앙 고백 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이 작은 예물이지만 이것을 통하여 우리의 전부를 드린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인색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원하여 드리기를 기뻐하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설립감사헌금을 통해서 정말로 절망 가운데 있는 일곱 교회를 도왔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고 우리는 심부름꾼이오니 하나님 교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